1. 마음이 곧 부처요. 부처가 곧 마음이다. 모든 진리는 멀리 있지 않고 내 마음 안에 이미 있다는 뜻입니다. 중생들이여, 밖에서 부처를 찾지 말고 너희 마음을 밝히면 그곳에 부처가 있느니라. 2. 탐욕은 불을 지피는 장작과 같아 채우려 할수록 더 타오른다. 욕심은 채우려 할수록 더 커져 괴로움만 남습니다. 자식들아, 작은 만족 속에서 큰 평안을 찾으라. 욕심을 버릴수록 삶은 가벼워진다. 3. 산은 산이요, 물은 물이로다. 있는 그대로 바라보는 것이 곧 깨달음입니다. 중생들이여, 꾸미지 않고 비우지 않은 본래 모습이 진리이니라. 4. 오늘이 가장 소중한 날이다. 과거와 미래에 얽매이지 말고 지금 이 순간에 충실해야 합니다. 사람들아, 내일을 두려워하지 말고 어제를 붙잡지 마라. 지금 이 순간이 곧 불국토다. 5. 지혜로운 이는 분노를 바람처럼 흘려보낸다. 분노를 다스리는 것이 곧 지혜입니다. 제자들아, 화는 나를 태우는 불길이다. 놓아줄 때 비로소 마음은 시원한 바람을 만난다. 6. 고통은 깨달음으로 향하는 문이다. 고난은 성숙과 깨달음으로 이끄는 길입니다. 중생들이여, 괴로움을 피하지 마라. 그 끝에 참된 지혜가 기다리느니라. 고통은 지혜로 가는 문이다. 7. 마음이 고요하면 세상이 고요하다. 내 마음이 잔잔해야 세상도 잔잔하게 보입니다. 자식들아, 고요한 마음이 곧 평화이니라. 8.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깝다. 절망의 끝은 희망의 시작입니다. 사람들아, 지금 괴로움이 크다면 기뻐하라. 그것은 새 빛을 맞을 징조이기 때문이다. 9. 작은 선행이 큰 업을 바꾼다. 사소한 착한 마음 하나가 인생을 바꿀 수 있습니다. 제자들아, 작은 등불이 어둠을 몰아내듯 작은 선행이 세상을 밝히느니라. 작은 선행이 세상을 바꾼다. 10. 진정한 부는 만족에서 나온다. 행복은 많이 가지는 데 있지 않고 만족할 줄 아는 데 있습니다. 중생들이여, 감사하는 마음이 가장 큰 재산이니라. 만족이야말로 가장 큰 부이다.